스케일 진짜 대박이다.
아, 올스타 갔어야 되는데.
진짜 잘한다. 다 내려왔네. 다 내려왔어. 왜 이러지 우리는?
꺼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.
손호영 연습생, 윤종우 연습생, 원스타로.
다 내려가네. 갑자기 연습. 뭐야?
한 명 더 남았어요, 여러분.
난 지금까지는 백도. 제일 잘할 수 있는 건 백도.
윤종우입니다. 당하고 뽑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와, 지금 킬디스로 화물 하려고 하면.
아니 근데 저기는 올스타가 한 명도 없네. 아니 건욱이가 안 불려가는 게 너무 신기하네.
건욱이를 왜?
아 좋아 좋아.
야, 이 멤버면 이미 포스로 끝났어.
그러면 저기는 남은 곡을 해야 되는 건데.
박수! 와.
축하드려요 형님.
백도어 팀 만드신 거지?
우리를 뽑은 분이고.
그러니까요.
나는 딱 그거야.
뭔데 뭔데?
뭘까요? 뭔데 뭔데? 조유라.
오케이.
나는 권리가 없어.
오케이.
그냥 들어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
오케이.
너네들 의견이 더 중요해.
축하드립니다.
지용이 형 이제 믿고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.
화이팅 화이팅.
킬링을 정하고 그 다음에 디테일하게 정해볼까?
킬링 파트.
근데 솔직히 킬링을 안 하고 싶은 사람은 없잖아, 솔직히.
맞지.
유진이는 킬링 파트 하고 싶지?
네. 저도요.
종우도 하고 싶고, 태래도 하고 싶고.
형은 하고 싶어요?
안 하고 싶으면 하면 멍청이지.
그치.
어.
와, 킬링 파트가 다 가져가네.
와, 씨, 킬링 파트 미쳤다.
킬링 파트 사람이 이렇게 다 가져갈 줄. 내가 어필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?
어.
원래 올스타, 근본 올스타라고 볼 수 있죠.
전원 올스타를 받았고.
더 높은 곳에서 난 빛나.
윤종우 연습생, 원스타로.
난 빛나 그렇게 말아먹었는데 이제는 떨어질 데도 없고 지금 낭떠러지에 이렇게 손가락 몇 개 얹어져 있는데 무조건 센터 진짜 무조건 해야겠다. 진짜 무조건 해야겠다. 그냥 그 생각밖에 없었어요. 메인 래퍼를 양보한 것도 킬링 파트를 내가 하고 싶어서.
메인 래퍼 하고 싶은 사람.
메인 래퍼? 나도 메인 래퍼를 하고 싶은데 민성이가 더 어울려. 다른 거 다 필요 없었어요. 센터만 할게. 난 센터만 할게. 난 센터면 돼. 약간 이런 생각이었어요. 이거 쉽지 않아 진짜로.
못 봤어요. 죄송합니다.
안 돼요.
킬링 파트의 주인공은 윤종우입니다.
와, 진짜? 진짜?
하나, 둘, 셋.
제가 가져갈게요.
자연스럽게.
우리 막내, 우리 막내. 유진이 선에서 정리되네 그냥.
저희는 성공으로 진행.
여기는 K 팀도 잘해.
그림이 되게 어울린다.
보여줘. 어떻게 이런 걸 할 생각을 하냐 무대에서.
근데 너무 잘 어울렸어요.
민규 형만 할 수 있다.